구월 이십사일 오늘 또 폭락주 볼게요. 음, 케이에스 인더스트리 폭락했네요. 삼십 퍼센트 넘게. 저 전문가 아니에요? 뭐, 뭐, 제가 하락이 멈출 때까지는 하락합니다 그랬더니 그런 그딴 분석이 어디냐고 누가 댓글을 달았더라고. 무슨 전문가가 엉터리라는데 저 전문가 아니고요. 아마추어예요. 아마추어. 아마추어인데 가끔 맞출 때도 있다. 자, 케이에스 인더스트리, 예, 선박 구성, 예, 조선, 예, 기자재 관련 회사 같습니다. 재무제표, 예, 계속, 예, 적자네요. 음, 예, 적자 기업이에요. 예, 시총 삼백삼십오억. 차트 불성실이네요. 여기, 여기서부터, 예, 고점 찍고 살짝, 예, 얘가 반등할까 했더니 다시 또 내려가네요. 추세는 계속 하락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예, 추세는 계속 하락이었다. 이런 회사는 절대 하시면 안 된다고요. 예. 그 다음에, 예, 비올, 이거 완전히 웃겨요. 주식은, 예, 뒤통수 치는 게 주식, 주식이에요. 음, 예. 상한가 세 번 가더니 오늘 이십삼 퍼센트. 근데 또 이렇게 하, 어, 다시 또 오일선 터치하고 반등이 살짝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만 칠천오백 원을 뚫고 갈 수 있을지는 모르죠. 예, 이렇게, 어, 월봉으로 볼까요? 예, 여기서 출발했는데, 예, 천육백 원짜리가 이만 칠천오백 원 찍고, 어, 저는 내려가는 중으로 보이고요. 예, 고점, 고점에서 이게 피뢰침이죠. 피뢰침. 예, 주봉으로 보면 피뢰침이죠. 일봉으로 보면은 양음 하락. 근데 내려갈 때 쭉 내려가는 게 아니라 살짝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 <coughs> 하지만 굉장히 고점이기 때문에 <coughs> 그냥 손 안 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디아이 동일, 얘는 뭐, 예, 주가 조작인지 뭐 <coughs> 담합해갖고 올린 거, 그 이슈로 폭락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요때부터 폭락이었죠. 예. <coughs> 예, 여기까지 오만 원 찍고 계속 하락 추세를 타고 폭락. 예, 얘가 어떤 실적 베이스로 올랐다, 뭐, 뭐 아니면 비전이 진짜 좋다 하면은 계속 가겠죠. 근데 예, 이게 작전주의 결말은 결국 제자리더라고요. 제자리. 예, 제자리.
시총이 예, 사천이백억이라고 하는데 얘가 작전주인 게 드러나가지고 뉴스 보니까 그렇게 나왔죠? 예, 주가 조작 타깃된 디아이 동일 개미 기관 등 돌렸는데 외국인만 줍줍. 이거 언제, 뭐 언제적 뉴스입니까? 구월 이십사일 오늘 뉴스예요. <laughs> 그런, 그런 말에 속지 마시고. 예. 근데 얘가 뭐 디아이 동일이, 예, 섬유 관련 외국인이 주웠다고 괜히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 예, 하락이 멈출 때까지는 관망, 양봉으로 돌아설 때까지. 아모센스도 많이 털렸네요. 네오팩트, 아모센스, 케어젠 <clears throat> 불러만 드릴게요. 예, KCC. 근데 오늘 지수가, 예, 하락 전환됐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어, 약간 이제 조금 내렸죠. 근데 오늘 보니까 파월이 미국 주식이 고점이다 그 얘기를 해가지고 예, 폭락이, 폭락이라기보다도 이제 하락 전환됐다고 하는데, 예, 원래 이제 바로 안 내려오고 살짝 그런가 아닌가 그런가 아니면서 약간 횡보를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폭락을 하겠죠. 월봉 보실까요? 연봉. 예, 아주 요, 요때 이후로 어, 계속 역사적인 고점을 만들었습니다. 예, 어, 예, 언제야? 이십, 이, 이천십삼 년 이후로, 예, 나, 나스닥은, 음, 큐큐큐만 볼게요. 예, 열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근데 이 미국 주식이라고 해서 끝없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출발이 있으면, 예, 끝이 있거든요. 저는 끝에 도달했다고 봅니다. 예, 지금부터는 이, 예, 지금 뭐 다들 이, 예, 수익권이니까 아니에요? 뭐 익절하고 나오세요. 나온 다음에 한참 동안 한 일 년 이상은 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괜히 또 단타하다가 또 물리고 하니까. 고점에서는 단타하는 게 아니고요. 예, 단타도 요런 자리에서 단타해야지. 그래야 물려도 가는데 요런 자리에서 단타하다가 물리면 골로 갑니다. 근데 그러면 미장이 폭락하면 우리나라 주식도 거의, 예, 같이 하락할 확률이 높고요. 코스피도 보면은 계속, 음, 요, 예, 이재명 선거 앞두고, 예, 올, 올해 언제야? 삼월? 예, 아, 사월부터 계속 상승 추세를 탔거든요. 저는 이제 쉬어갈 때라고 보고요. 예, 저는 쉬어갈 때라고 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예, <clears throat> 매도 비중 줄이고 현금 확보. 예, 아모센스, 네오팩트, 케어젠, KCC, 텔코웨어, 에코글로우, 예, 레몬, 올릭스, 올릭스 볼게요. 올릭스도 예, 고점인 주식은 조심해야 돼 진짜. 차라리 저점인 주식은 떨어져도 예, 기다리면 가는데 이렇게 튀어오른 주식도 물론 지수 따라 예, 예, 좀 죽었다가 다시 또 반등하기도 합니다만 그래도 이 고점에서 잘못 들어가면 물리니까 조심하세요. 예, 고점 찍고 예, 백이십 분 봉 볼까요? 예, 쌍봉 일 확률이 높아요. 올릭스, 아이고 얘가 시총이 커요. <clears throat> 일조 구천억인데 오늘 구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저는 이거, 이거, 이거 십만 칠천 원이 고점이라고 보거든요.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삼천당 제약도 예, 조심하세요. 예, 요때 구월 이십이일 날 고점 찍고 하락 전환됐네요. 하락이 이제 많이 되면은 살짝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는데 여기가 고점 같습니다. 예, 그 이게 다른 사람 말에 의지하지 말고 자기만의 어떤 그 기준을 정해야 돼요. 근데 이제 이 자꾸 다른 사람한테 의존을 하면은 그 판단이 흐려져요. 그러니까 나만의 기준으로. 그러니까 아, 어떤 회사가 뭐 이 실적이 좋다, 뭐 뭐를 인수했다 간다. 그거는 참고사항이고 지금은 상황이 안 좋다. 근데 다만 이렇게 분봉을 봐서 <clears throat> 이렇게 그 급락하면은 또 반등이 딱 예, 오죠. 원래 음봉에서, 음봉에서 살짝 양봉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어, 전고를 뚫고 가는 흐름은 아니고 너무 많이 내리면 다 살짝 반등하는 흐름이 나, 나오기도 한다. 예, 양봉에서는 음봉이 나오기도 하고 음봉에서는 양봉이 나오기도 한다. 그 다음에 예, 다 뭐 웬만하면 케이씨씨도 예, KCC, 텔코웨어, 에코글로우, 레몬, 올릭스, 에이비엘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도 많이 올랐잖아요. 어, 에이비엘 바이오도 고점 찍고 내려간다. 예. 자, 오르막, 오르막이죠? 예, 이제 내리막 시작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내리막도 쫙 내, 내리는 게 아니고 살짝, 예, 이런 식으로. 그러다가 또 한 번 또 세게 반등하고 그러겠죠. 에이비엘 바이오가 뭐 좋다고 소문났으니까 아주 죽지는 않겠지만 고점에서는 조심해야 된다.
좋은 사람들, 예, 대북 관련주도 지금 좋은 이유가 없죠, 뭐. 예, 그래도 얘가 어, 쌍봉은 찍었네요. 어, 저는 예, 하락할 걸로 보입니다. 쌍봉 요거보다 이렇게 낮고 하락 전환될 걸로 보이고요. 아난티는 아마 A, 예, 이것도 쌍봉 찍고 내려왔는데 아마 최근에 에이펙 앞두고 관광주들이 반등했는데 오늘 얘도 하락 전환됐네요. 음. 그 다음에 계속 예, 아래로 흐르고 있는 거 디아이 동일, 네오팩트 아까 했죠? 네오팩트, 네오팩트 안 했나? 팩트. 예, 얘도 예, 급등 쌍봉 찍고 내려가는 추세네. 얘도 시총이 예, 작죠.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와이지 플러스, 예, 이거, 이거 중, 예, 어떻게 보면 엔터주는 중국 관련주에 가깝죠. 얘도 하락 전환됐습니다. 봐봐, 쌍봉 찍은 주식은 오래 못 가고 내려간다니까. 그러니까 고점에서 쌍봉, 그러니까 쓰리봉이네. 헤드앤숄더 찍은 주식은 결국 떨어집니다. 물론 상황이 또 그렇게 만들었겠죠. 리파인, 에스엠씨지, 에르코스, 민테크, 텔콘 알에프. 그러니까 계속 지금 흐르고 있는 것들이에요. 텔콘. 얘는 계속 이때 고점 찍고 계속 흐르고 있네요. 어, 삼일 씨엔에스, 네오 이뮨트. 아, 얘도 뭐가 없어. 기대감으로 뭔가 오르, 오르지 않을까 했더니 역시 음, 매출이 없고 음, 차트만 보면 안 되고 결국 뭐 매출이 없다 보니까 얘가 예, 바닥 찍어서 갈까 했더니 아래로 흘러버리네. 이런 주식은 해도 차트상 보고 해도 소액으로만 하고 큰 돈은 넣지 마세요. 예? 음, 그러니까 내가 차트 보고 할 수 있는 주식도 어느 정도 실적이 받쳐줘야 예, 마음 편히 잠드는데 실적이 없고 적자가 계속되는 기업은 좀 소액으로만. 그 다음에 상지건설, 예, 이것도 대선, 대선 테마주로 올랐다가 계속 하락하죠. 예, 예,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음. 비트맥스, 에이케이홀딩스, 나노캠텍, 소프트센, 애경케미칼, 지누스, 한진칼. 아, 한진칼 지주사 얘도 다시 반등 하나 했더니 얼마 못 가고 살짝 반등하더니 내려가 버리네요. 예, 더 못 가고 하락 전환되면 털어야죠. <clears throat> 예. 엠피, 폴라리스 세원, 웰크론 한토, 한택, 제이스텍, 동원개발, 대동기어, 한온시스템. 아, 이거 물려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진짜 속썩이네요. 음. 얘는 아직도 바닥에서 횡보하는 걸로 보입니다. 아, 저 이거 물려, <clears throat> 물려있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열심히 분석을 했는데, 아, 계속 하락하는 걸로 보입니다. 어, 최저. 어, 계속, 예, 하락이 멈출 때까지는, 예, 여기, 여기를 한번 볼게요. 예. 이천구백사십 원 이탈하지 말아야 되는데 계속 하락하네요. 음, <clears throat> 다원시스 얘도 진짜 골칫덩어리네요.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일선 이하에 있는 종목은, 어, 제가 좀 웬만하면 잘 안 보려고 하거든요. 그래도 가끔 보긴 하는데 육십일선 이하에 있는 종목은, 어, 예, 예, 힘이 약해요. 예, 다시 또 떨어집니다. 음, 메가 엠디 이것도 계속, 이지케어텍 다 역배열로 신저가를 만들고 있는 주식이다. 예? 그쵸? 신저가를 만들고 있다. 그 다음에 오늘 일봉으로 하락 전환된 거 볼게요. 음, 제일 많이 하락한 게 알에프 시스템스입니다. 예, 이거 하락 전환됐잖아요. 예, 가다가 쭉 가는 게 아니에요. 골파기 자리에서 쭉 가는 게 아니고, 예, 어느 순간 돌아, 예, 하락 전환됩니다. 어디 보자. RF시스템스. 예, 예, 약간 방산기업인 것 같습니다. 위성 뭐 이런 거 하는 거 보니까. 그러면 재무제표는 얘도 뭐 실적은 별로네. 어, 이십오 년도는 좀 좋아졌네요. 시총? 예, 작습니다. 그렇게 믿을 만한 회사는 아닌 것 같아요. GKL, 예, 오늘, 예, 관광 관련주, 카지노 관련주도 다 하락 전환됐어요. 예, 파라다이스도 이제 하락 전환됐습니다. 예, 제가 이거 <clears throat> 요때 분석했다 그랬죠? 예, 제 유튜브에, 예, 요때쯤 분석해갖고 올라갔습니다. 결국, 예, 예, 오늘은, 예, 하락 전환됐습니다. 예, 여기가 끝인가 했더니 여기가 끝이네요. 조심하시고요. 지케이엘도 예, 하락 전환. 하락 전환이요. 셀로맥스사이언스, 예, 하락 전환. 팬스타엔터프라이즈 하락. 대웅, 파라다이스, 산일전기, 하이젠알앤엠 이것도 하락. 예, 노복 관련주도 같이 하락입니다. 하락. 이때부터 하락이네.
예, 와이엠티, 아이비젼웍스, 에르코스, 씨큐브, 이뮨온시아, 데브시스터즈, 키움증권, 블루엠텍. 아, 블루엠텍도 하락 전환됐네요. 아, 이 비만 관련 주에는 어, 그, 지금 계속 고점 찍고 계속 횡보 중인 걸로 보입니다. 음, 하락 전환됐는데, 음, 뭐 어느 순간 다시 또 지수가 오르면, 예, 오를 걸로 보여요. 얘가 뭐 아직은 역배열이 아니고 요 이천구백오십오 원 이하로 흐르는 게 아니라, 예, 횡보하는 흐름으로 보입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 예, 로봇 관련주 TP, LG화학도 하락 전환되었습니다. 예, 하락 전환됐고요. 이것도 당분간, 예, 쉴 것 같습니다. 예, 쉬었다 가겠죠. 쌍봉으로 보이네요. 쌍봉. 예, 쌍봉으로 보입니다. 음, KG케미칼, 데이원컴퍼니, 대웅제약, 오스테오닉 제가 삼 퍼센트 이상 내린 거. 나이벡, HS효성, 삼기에너지솔루션즈, 오성첨단소재, 푸른기술, 파미셀, 바이넥스, HK이노엔, 이엔셀, 코스모신소재도, 한올바이오파마, 예, 두산로보틱스 어제 잘 오르더니 오늘 하락 전환됐네요. 새빗켐, 애경케미칼, 한글과컴퓨터, 서부T&D, 부광약품, 아바텍, 테고사이언스, 에코프로머티, 스튜디오미르, 삼성생명, 웬만한 종목들은 다 하락 전환되는 걸로. 에스지헬스케어, DSC인베스트먼트, 어, 주봉 장기 이평선 하락한 거, 어, KCC, GKL, KCC 많이 하락했네. 오, 예뻐, 예, 고점 찍고 얘도 음, 하락. GKL, 부국증권, LS, 셀로맥스사이언스, 대웅, 휴메딕스, 신용증권, SK, 옵투스제약, 이뮨온시아, 참 좋은 여행, 예, 여행 관련주도, 롯데지주, 지주 관련주도 다 떨어집니다. 아, 롯데 지금 카드 털리면서 롯데도 안 좋겠죠, 뭐. 응? 예, 안 좋아요. 이것도 예, 헤드앤숄더 하락 전환됐어요. 음, 삼일 씨엔에스 데이원컴퍼니, 대웅제약, 대신증권, 에스피지, 로봇 관련주 하락, 나이벡, 국전약품, 유일로보틱스 로봇, 오성첨단소재, 미래에셋 증권, 증권주도 하락, 방림, 알테오젠, 예, 알테오젠도 어, 이제 하락 전환됐습니다. 예, 그동안 많이 오른 바이오주 조심하시고, 얘도 쌍봉기가 보입니다. 하락 전환됐어요. 예, 월봉 보세요. 많이 올랐죠? 주봉 볼까요? 예, 얘도 거의 뭐, 예, 제가 봤을 때 헤드앤숄더 만들 것 같아요. 하락했다가 다시 또 반등하는, 요렇게 보면 여기서 가까운 쌍봉, 예, 또 여기서 여기 이렇게 쌍봉, 요거하고 요거 쌍봉, 그러면서 하락 전환됐다. 아직은, 음, 아직은 정배열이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예, 하락, 하락.
지수가 하락하니까 하락. 쿠쿠홀딩스, 원익, 예, 효성, 에어라인, 에코프로머티, 에이스침대, 이원, 골프존홀딩스, 쿠콘, DS단석. DS단석도 한때 많이 오르더니, 음, 예, 얘는 힘이 없네요. 계속 힘을 못 쓰고 있네요. 근데 오히려 이런 주식은 관심 가져볼 만해요. 여기 예, 이만 원 이하 이탈하지 않고 반등할 때 매수해도 돼요. 음, 방송, 제 방송 뭐 재미 하나도 없는데 그래도 듣고 있는 분들한테 뭔가 영향, 어, 뭔가 영향가 있는 걸 주고 싶긴 해요. 예, 아까 했던 거 다시 나오죠? 자, 하락이 계속되고 있는 거. 제넥신도 하락 전환됐네요. 제넥신도 잘 가더니 하락 전환됐습니다. 예. 근데 이것도 여기 이탈하지 않으면 다시 가요. 예, 아, 아니, 부국증권. 예, 했던 거 다시 나오죠? 음. 웬만하면, 예, 어, 거의 다 지주사, SK 이런 것도 다 하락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룹. 예, 가온그룹, 증권주, 로봇주, 뭐 게임주도 마찬가지고 씨제이, 씨지브이도 마찬가지고, 예, 화학주도 다 떨어지는 걸로, 여행주, 예, 다 지금 지수가 떨어지면, 예, 다 떨어져요. 형님 돌아가시면 <laughs> 동생도 조심해야 돼요. <laughs> 아이고, 이거 무서운 말인데 하면 안 되지. 코스모신소재, 예, 이차전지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미스터블루도 다, 한글과 컴퓨터도 다 하락. 수젠테, 아이씨, 그 뭐야, 코로나 관련주, 진단키트 관련주는 오를 줄 알았더니 하락이네요. 그래도 예, 크게 하락하는 건 아니고 얘도 다시 반등할 때 되면 다시 또 어, 코로나 환자가 최근에 늘고 있다니까 다시 또 예, 반등할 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디까지 떨어질지 알 수가 없으니까 어, 하락 전환될 때는 일단은 좀 비중을 줄이고 관망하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 다 주식에 몰빵 들어가 있으면 안 돼. 왜냐면 하락할 때 더 싸게 살 기회가 오니까. 그러니까 비중을 좀 줄여라. 보로노이, 보로노이 영흥 다. 보로노이도 많이 올랐다가 지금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노이, 예, 예, 다시 또, 다시 또 기세 좋게 올랐는데 조심하세요. 음, 보로노이, 아, 예. 예, 많이 올랐네요. 예. 그 다음에 젠백스 볼까요? 오, 얘도, 오, 최근에 얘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많이 올랐잖아, 많이. 예, 많이 오른 주식은 조심하라고. 진짜 주식은요, 안 움직일 때 요런 자리에서 사야 돼. 요런 자리에서는 등락이 너무 심해. 그러니까 안, 오, 안 움직이는 자리에서 사 모아, 모은 다음에 이제 막 등락이 심할 때, 예, 그래야 견딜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런 자리에서 사버리면 이렇게 내리면 아주 심리적으로 멘탈이 털리죠. 이것도 뭐 잘 갈 땐 좋은데 이렇게 요런 데서 어중간하게 타면 이게 다시 또 내리고 아주 그냥 아 그러니까 골팍에서 사야 되는데 어디가 골팍인지 알 수가 없단 얘기지. 그러니까 잠잠할 때 <laughs> 잠잠할 때 그것도 이 자리에서는 안 보여줘. 나중에 보여줘. 나중에. 그러니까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 샀어야지. 근데 지금 자리에서는 완전히 예, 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때는 조심해. 지금도 지금도 많이 오른 자리예요. 만 원에서 오만 팔천 원. 예, 예, 실력이 있는 분들만 단타, 단타로 대응하는 게 맞고요. 칠만 이천칠백 원, 예, 고점 갱신할지는 알 수가 없어요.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휴림로봇, 예, 로봇주. 다 하락 전환됐고, 압타바이오, 핸디소프트, 골프존 다. 예, 조심하세요. 이거 제가 가나다로 순서로 예, 해가지고 매수금지 종목에 올리거든요. 잠깐만요. 예, 제가 오늘 매수금지 종목에 어, 이렇게 올립니다. 이렇게. 예, 일봉 하락 전환, 주봉, 예, 주봉으로 인한 하락 전환. 어, 이거 틀린 것 같은데, 어, 이거 맞나? 다시 고쳐서 다시 올릴 수도 있어요. 실수, 실수할 수도 있겠다. 아유, 이거 잘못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옛날 정보 같은데. 다시 올릴게요. 죄송합니다. 어, 다시 올릴게요. 어, 이거, 이거, 이거 단기 추세선 이거, 이거 제대로 안 한 것 같은데. 주봉, 어, 이거, 이거 실수했네. 이거 다시 올릴게요. 아, 죄송해요. 제가 장례를, 저희, 예, 제가 장례를 치르고 와가지고 정신이 없네요.
제롬 파월 연.
다시 올릴게요. 음, 음, 아이고, 검색해. 예, 이상입니다.